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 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예, 컴퓨터가 고장나서 다른 방으로 지금 옮겨왔어요. 마침 되네요. 안식일에 합당한 행동으로 그 날이 존귀해진다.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라는 질문에서 질문에 예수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정탐꾼들은 군중과 함께 있는 예수에게 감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곤란해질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 예수님의 말씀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전통이, 전통을 어기지 않으려고 고통당하는 인간을 외면하면서도 짐승들은 그냥 두면 주인에게 재산 피해가 생길까봐 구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말 못하는 짐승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사람보다 더 큰 배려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온갖 거짓 신앙의 실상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종교는 자기를 하나님보다 높이려는 욕망에서 비롯했지만 결과적으로 인간을 짐승보다 못한 존재로 전락시켰습니다. 저, 어, 하나님의 통치에 반발하는 종교마다 창조 당시에 주어진 인간의 영광을 앗아가 버립니다. 그 영광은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것입니다. 거짓 종교는 하나같이 그 추종자들에게 인간의 곤경, 그 고통, 권리에 대해 무관심하도록 가르칩니다. 복음은 인간을 그리스도의 피로 산 매우 귀한 존재로 여기며 인류의 곤경과 불행에 따뜻한 관심을 기울이도록 가르칩니다. 그들은 그분을 지독하게 미워하면서, 미워하면서 그분의 생명을 노리고 있던 반면 그분의 생명을 구하면서 무리에게 행복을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그들이 마음에 계획하고 있는 대로 생명을 해하는 것이 예수님처럼 환자를 치유하는 것보다 더 나은 일이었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날에 의를, 살, 의를 품는 것이 자비의 행위로 표현된 사랑보다 더 의로웠단 말입니까? 예, 손마른 사람을 고치면서 예수님은 유대 관습을 정죄하셨고 넷째 계명을 하나님이 주신 대로 보존하셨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그분은 선언하셨습니다. 시대의 소망 이백팔십육 쪽부터 이백팔십칠 쪽입니다. 이 시대의 소망은 너무, 어, 정말 아름다운 예수님 전기 예, 예수님의 전 세, 생애를 어린아이도 환히 들여다보고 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세상에서 성경, 그 다음에 연결되는 이 시대의 소망이 너무 좋은 책인데 그 시대의 소망에 어, 안식일에 관한 이야기를 하셨네요. 제가 어, 이 컴퓨터가 이제 제가 음, 어, 어떻게 조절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제 컴퓨터를 어, 잠시 놔두고 어, 어, 이제 어, 아, 이 아침 기도를 어, 어떻게 하면 읽을 수 있을까 했는데 마침 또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우리 할아버지가 사용하는 컴퓨터 화면으로 왔습니다. 조금 멀리 이, 있긴 하지만 읽어지네요. 어제 그제 못 읽은 거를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걸로 어, 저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이사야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제 건지 오늘 건지 모르겠. 어, 유월, 오월 십이일, 십삼일 거, 그 다음에 오월 십이일 거, 그 다음에 오월 십육일이면 내일이죠. 네. 다윗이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네, 안식일에 관한 제목을 어, 어, 유튜브에 내놓기가 쉽지 않네요. 왜냐하면 계속 어, 어, 제목을 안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그냥 그리고 그리고는 나중에 이제 제 유튜브가 이렇게 어, 확인을 하면서 열어지지 않아요. 어, 다윗이 굶주린 배를 채우고자 성별된 진설병을 먹어도 괜찮았다면 제자들이 안식일이라는 신성한 시간에 밀 이삭을 잘라 주린 배를 채운 행동도 합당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다른 날보다 안식일에 더 많이 일했습니다. 세속적인 사업에 그와 비슷한 강도로 어, 일했다면 죄가 되었겠지만 제사장의 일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구속하시는 능력을 알려주는 예식을 수행했고 그들의 노동은 안식일 목적에 들어맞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름 아닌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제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종사한 것이며 이 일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것은 안식일에도, 안식일에 해도 합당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업은 인류를 구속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따라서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안식일에 하는 일은 안식일 율법에 일치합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안식일의 주인, 즉 모든 문제와 율법 위에 있는 존재라고 선언하면서 논종은, 논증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무한한 심판자께서 제자들이 범했다는 바로 그 법규를 근거로 제자들은 비난받을 죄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어느 안식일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보셨습니다. 그분이 무슨 일을 하실지 바리새인들이 지켜보았습니다. 안식일에 치료하던 범법자로 간주될 것을 알, 잘 알면서도 그분은 안식일을 가로막는 전통의 벽을 서슴없이 부서뜨렸습니다. 예수님은 그 환자에게 일어나라고 명한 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고 사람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유대인들 사이에는 선행할 기회가 있는데도 하지 않으면 악을 행하는 것이며 생명 살리기를 게을리 하는 것은 살인한 것이라는 격, 격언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랍, 랍비들을 그들의 눈높이로 응대하셨습니다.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시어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 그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네, 시대의 소망 이백팔십오 쪽부터 이백팔십육 쪽입니다. 다음 어, 거기에 세계 선교를 위해서 신승한 이경희 선교사 부부 아드라 방글라데시의 신규 사업 추진을 통한 재정 확보를 어, 했습니다. 아, 저기 기도하도록. 예. 이번에는 그 전날 구월 오월 십이일 거 안식일에 선을 행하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 십이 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교훈을 가르쳐 자신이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을 때도 올바른 안식일 준수에 대한 제사장과 관원들의 교묘한 와전에 현혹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사장과 관원들이 안식일에 얹어 놓은 전통과 강요를 제거하고자 하셨습니다. 시장했던 예수님과 제자들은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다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아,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고소에 대해 예수님은 다윗 및 다른 이들의 사례를 언급하며 대답하셨습니다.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전설병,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에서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심한 굶주림에 시달릴 경우 성전의 거룩함을 침해해도 면제가 된다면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먹는 제자들의 단순한 행위는 훨씬 더 이해할 만한 일이 아니겠는가.
예수님은 제자들과 대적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우선이며 그 일을 하다가 피곤하거나 허기, 허기지면 안식일에도 인간의 결핍을 채우는 것은 합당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를 베푸는 일과 필수 불가결한 일은 율법에 저촉되지 않는다. 하나님은 이런 것을 정죄하지 않으신다. 밀밭을 지나며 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으며 허기를 채우는 자비롭고 필수적인 행위는 다름 아닌 자신이 시내산에서 선포하신 율법과 어우러지는 일이라고 그분은 선언하셨습니다. 이렇듯 그분은 서기관, 관원, 제사장 앞에서 하늘 우주와 타락한 천사들과 인류 앞에서 자기 신의 자신의 무죄를 선언하셨습니다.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구십칠 년 팔월 삼일 날짜 예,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우리가 안식일에 또 영혼 구원을 어, 구원 활동을 벌이라. 예, 거짓 안식일은 거짓 이정표이다. 제가 안식일은 한, 하늘 이정표이다라고 했죠. 왜냐하면 어, 어, 유튜브 그 여기에 이것이 어, 어, 자꾸 제, 제 아침 기도가 이렇게 그 제목이 바뀌어지면서 예, 찬미가, 찬미가로 바뀌어 버리더라고요. 그러더니 나중에 이제 저한테 어, 다시 어, 이걸 음, 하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제 컴퓨터가 완전히 망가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 마침 여기에 나오네요. 어, 지난번에 예, 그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하는 이사야 십삼 장 십이 절까지만 예, 더 어, 아, 여기는 그게 나왔네요. 다윗이 굶주린 배를 채우고자 그 진설병 먹어도 괜찮다면 제자들이 안식일이라는 신성한 시간에 밀 이삭을 잘라 주인 배를 채운 행동도 합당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어, 사업은 인류를 구속하신 것이 그 목적이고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안식일에 하는 일은 안식일 율법에 일치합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안식일의 주인, 즉 모든 문제와 율법 위에 있는 존재라고 선언하면서 논증은 절정에 달했죠. 무한한 심판자께서 제자들이 범했다는 바로 그 법규를 근거로 제자들은 비난받을 죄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어느 안식일 예수께서 어, 회당에 들어가 손이 오그라진 사람을 어, 보, 보시고 무슨 일을 하실지 바리새인들이 지켜보고 안식일에 치료하면 범법자로 간주할 것을 알면서도 될 것을 알면서도 그분은 안식일을 가로막는 전통의 벽을 사슴, 서슴없이 부서뜨리고 그 환자에게 일어나고 명하, 일어나라고 명하신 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고 사람들에게 물으시고 유대인들 사이에 선행할 기회가 있는데도 하지 않으면 악을 행하는 것이며 생명 살리기를 게을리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라는 격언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예수님은 랍비들을 그들의 눈높이로 응대하셨죠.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며 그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된다 하는 이 안식일에 쭈루룩 어, 어, 아침, 아침 기도에 나왔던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읽을 수 있도록 돼서, 돼서 너무 감사하네요. 오히려 어, 제 그, 어, 규제를 하는 바람에 어, 제가 어, 쭈루룩 읽게 되고 그래도 또 읽을 수 있도록 하셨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음, 하나님 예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 하늘 대표로 선교사로 오셨고 인간 어, 하나, 하나님으로 오신 게 아니라 인간으로, 인간의 여인의 뱃속에서 열 달, 그리고 나사렛 누추한 동네에서 삼십 년, 그리고 삼 년 반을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오늘의 제가 있게 되고 여러분이 있게 된 걸 감사하고 그, 어, 사람이 어, 선악과를 따먹는 거를 이해 못하고 육천 년이 흘려왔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종, 그러니까 저 인간이 자기의 의지를, 자기의 자유 의지를 어, 살리도록 하나님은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 하늘 아버지와 딸로 그랬는데 그 의지를 그냥 일순간에 유혹으로, 유혹으로 어, 넘어갔고 그 대가는 죽음입니다. 어, 우리가 잠시 어, 죽지만 잠자는 그 상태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 오셔서 그 모든 유혹을 이겨내시고 어, 법으로 저 하늘의 법과 이, 이 땅의 법이 두 명 이상이 살아야 할 때는 필요하니까 질서가 필요해야 어, 그 질서 안에 평화가 유지되고 사랑을 서로 나누는 하나님의 그 정부의 가장 어, 기본이 된 사랑을, 법을 우리가 이제 왜 필요한가를 인생을 살면서 아프고 슬프고 이별하고 죽고 하는 가운데 배웠지 않습니까? 그걸 배우도록 이 인생이 왜 이렇게 정말 어, 어처구니 없는 이, 일들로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지고 죽음이 이별을 만들고 하는 이 땅에서 저희가 이제 어, 배웠으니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기도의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다 이룰 수도 있, 있지만 우리 인간과 똑같아서 그 똑같은 상태에서 우리의 죽음을 한 번에 예, 그게 저 뭐야, 음, 갈바리에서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그 피로 어, 우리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성소제도에서 그것을 양, 양으로 비유해서 피를 흘려서 성막에 뿌리고 진짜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피로 이제 하늘 성소 대제사장으로 가셔서 우리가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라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그, 어, 그 약속, 구약과 신약이 그 약속이죠. 사랑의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이제 깨끗하게 해주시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곳으로 데려가시려고 준비하고 계시고, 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조사해서 억울함이 없게 선과 악을 정확하게 구별하셔서 음, 우리가 부족하지만 예수님이 채우셔서 우리를 이제 어, 하늘나라에 이 땅에 새로운 에덴 동산에 맞는 사람으로 꼴지어 주신답니다. 얼마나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복음입니까? 그 복음을 우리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작은 불빛이지만 함께 여러분과 제가 함께 빛을 비출 때 우리 예수님 일을 끝내시고 다 이루었다 하시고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내려오실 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그 모습으로 우주의 왕이시고 예, 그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으로 오십니다. 조금씩 조금씩 휴거로 올라가시는 게 아니죠. 모든 하늘 거민들과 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오십니다. 네, 성경 말씀을 잘 아셔야지 잘못하면 그 휴거를 중간에 휴거한다는 그거는 성경, 저, 성경의 기별이 절대 아닙니다. 어, 올바로 우리가 알 수 있게 목사님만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성경을 보시고 또 어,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고, 예, 오늘도 천천만만 천사들과 함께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며 마라나타 하시며 우리의 지도자들, 어, 정치 지도자 하시는 분들이 어, 점점 예, 그, 어, 속임수를 하는 그, 어, 것에 넘어가지 않도록 기도하고 하나님을 네, 진정으로 어, 어, 겸손한 마음으로 경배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또 교회 지도자들도 학교 선생님들도 자기 학생들을 자기 교우들을 사랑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 어, 그리하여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예, 하나님께서 어, 주기도문을 주셔서 우리가 어, 어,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어제 이 이웃들과 저 앞에 우리 문 앞에 있는 그 풀이 자라서 나무가 됐는데 쓰러져 버렸어요. 그런데 어, 우리가 늦게 어저께 딸네 집에서 늦게 와서 노끈을 찾아가지고 막 매고 있으니까 이웃 사람들이 와서 어, 이 어, 노끈들도 갖고 오고, 그래서 어제 어, 딸네 집에서 어, 있는 노란 참외를 하나씩 다 나눠주며 또 나눔을 받고 함께 기뻐한 그런 어, 어제 그런 경험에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다시 읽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주기도문을 백지수표로 쓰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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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제가 이거 막 예, 유튜브에서 이제 못하게 하면 저 이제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또 하게 해주시네요. 감사 감사합니다. 제가 찬미가 팔백오십 장을 다 부를 때까지는 또 참아주시겠다는 약속으로 알겠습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 이십 분이에요.